네, 반갑습니다. 레고 아부지입니다. 그동안에 잘 지내셨죠? 지난주 즐겁게 꾸삐님과 여러 유튜버님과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는데요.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흘러갔어요. 자, 그리고 이제 8월 신제품 2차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7만원 이상부터 15만원 이하의 제품입니다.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함께 보실게요. 첫 번째 제품은 어벤져스 어셈블 에이지 오브 울트론입니다. 영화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의 첫 장면을 레고로 표현을 해주었는데요. 어벤져스가 스트러커 기지를 기습하는 장면이죠. 차량도 이렇게 레고로 멋지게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의 바이크도 아주 작게 표현을 해주었어요. 미피는 9명이 있고요. 그 중에서 트루퍼가 3명입니다. 벙커에는 슈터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차량에 블랙 위도우와 호크아이를 태워서 장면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블 영화도 점점 전성기가 지났고요. 제품도 브릭수가 613피스인데 가격은 14만 9,900원이기 때문에요. 너무나 비싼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할인을 기다리셔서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제품은 메시지 보드입니다. 알파벳으로 최대 30자를 조립해서 유대감을 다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영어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알파벳으로 할 수 있는 영어 게임들은 이미 보드게임에서 많이 있기 때문에 제품을 구매해서 집에서 웰컴 메시지를 사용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행히 이모티콘 타일도 있기 때문에요. 감정을 표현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나라의 멋진 한글로 종이에다가 사랑해 라고 표현해도 좋겠죠. 부품수는 1743피스이고요. 가격은 14만 9,900원입니다. 8월 4일 출시예요. 자, 세 번째 제품은 시티 제품의 도시의 전차와 정거장입니다. 전철의 정거장을 연출한 제품인데요. 플랫폼 브릿지 플레이트를 이렇게 밀어서 전철과 플랫폼 바닥을 연결시켜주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정류장 옆에는 투명 브릭으로 커피숍도 표현을 해주었고요. 카페 안에 작은 소품들도 있는데 신문이나 커피 머신도 브릭으로 잘 나타내 주었습니다. 제품의 메인인 열차는 세량이고요. 전철의 전력 공급을 위해서 필요한 펜터그래프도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루프는 탈거가 되고요. 도어는 여닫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기차 레일은 6스터드이기 때문에 다른 시티 제품들과 호환이 되겠죠. 부품수는 811피스이고요. 가격은 12만 9,900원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마인크래프트 제작 테이블입니다. 마인크래프트 15주년을 기념으로 발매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마크는 제작 테이블에서 다양한 물건들을 제작하잖아요. 그 제작 테이블을 레고로 발매를 해주었습니다. 제품의 안쪽에는 5개의 미니 모델도 쌓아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었고요. 순서에 상관없이 다양한 방식으로 전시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제품의 안쪽에는 하늘 배경 타일을 만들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마크를 좋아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은데요. 마이크로 피규어는 8명이 있고요. 이렇게 타일을 붙여서 전시도 할 수 있어요. 홈페이지에서는 이름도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 자세한 부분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품수는 1195피스이고요. 가격은 12만 9,900원입니다. 지금 선주문이 가능해요.
다섯 번째 제품은 데저트 스키프와 살락 핏입니다. 구덩이 괴물인 살락은 2017년에 발매가 된 75174 품번에서 작은 사이즈로 발매가 되었고요. 굴곡진 구덩이도 표현이 부족했거든요. 하지만 이번 제품은 살락을 아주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데저트 스키프는 전작과 비슷하게 표현을 해주었어요. 미니 피규어는 6명인데 추바카도 잘 표현을 해주었죠. 보바펫은 이번에는 망토는 빠졌습니다. 랜도 칼리시안도 함께 들어있죠. 스페셜 미피는 니엔 넘부인데요. 늘어진 턱살에 쥐 눈을 레고로 잘 표현을 해주었어요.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에서는 탄티브 4호의 함장으로 나왔거든요. 하지만 팰퍼틴의 포스 라이팅으로 탄티브 4의 조종석에 충격을 받아서 사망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피로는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 주었죠. 제품의 부품수는 558피스이고요. 가격은 11만 4,900원이에요. 자, 여섯 번째 제품은 모동숲의 광장에서 KK 라이브입니다. 모동숲 광장을 레고로 표현을 해주었는데요. 많은 게이머들이 이곳에서 노래를 열심히 부르죠. 한참 유명한 나비보베따 뽀뽀베띠 라는 노래도 인기가 많았죠. 광장 건물을 표현한 제품과 캠핑카도 있고요. 카페 코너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모동숲에 멋진 캐릭터들이 있어서 우리 아이들에게는 필수템이 될 것 같기도 하네요. 다만 부품수는 550피스인데 가격은 11만 4,900원이라 급하지 않으시다면 할인할 때 구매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곱 번째 제품은 슈퍼소닉 vs 에그 드릴스터입니다. 메인 제품은 드릴스터인데요. 약간 호버카의 느낌을 살린 것 같아요. 자동차의 앞쪽에는 드릴스터를 표현했고요. 뒤쪽에는 날아다니는 작은 호버카를 장착을 해놓았습니다. 액세서리 파츠는 스피드 스피어 발사 시스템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달걀 부화기라고도 하네요. 미피는 섀도우와 슈퍼소닉, 닥터 에그맨, 퐁키, 페니, 에그폰 배드닉, 그리고 건윙이 있습니다. 부품수는 590피스이고요. 가격은 11만 4,900원이에요. 자, 여덟 번째 제품은 킹부끄의 유령의 집입니다. 슈퍼마리오 시리즈 제품인데요. 킹부끄의 유령의 집을 만들어 주었어요. 슈퍼마리오 게임에서는 실제로 집의 안쪽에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외관은 저도 찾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집안에는 승강기식 소파도 있고요. 동전 블록이나 열쇠 블록도 있습니다. 물론 마리오와 루이지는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박스의 뒷면에는 인터랙티브 피규어 부분이 잘 나와 있어요. 피규어는 킹부끄와 노란색 꼬마 요시, 와르르, 그리고 부끄부끄가 있습니다. 모두 브릭으로 조립을 하셔야 돼요. 메인 건물은 넓게 펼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바깥쪽의 건물을 접을 수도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상당히 실용적이죠. 부품수는 932피스이고요. 가격은 10만 9,900원입니다. 아홉 번째 제품은 피치성에서의 로이와 대결입니다. 킹부끄의 유령의 집보다는 좀 더 밝은 느낌의 제품인데요. 피치성은 71408 품번으로 발매가 되었는데 이번에는 로이와 멍멍이가 함께 등장을 합니다. 로이는 레고 슈퍼마리오에서 처음으로 발매가 된 피규어입니다. 참, 피치성의 제품에서는 피치 공주는 없고요. 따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대신 귀여운 피노키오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슈퍼마리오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킹부끄와 함께 구매해도 좋을 것 같죠. 부품수는 738피스이고요. 가격은 64,900원입니다. 10번째 제품은 아소카 타노의 페리디아 결투입니다. 아소카 시즌1의 결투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서 제품에서 회전 기믹이나 튕겨나가는 기믹을 넣어주었어요. 기믹에 충실한 제품인 것 같지만 오히려 함께 구성되어 있는 미니 피규어를 수집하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아소카와 스론, 모건 엘리베스, 파란 눈의 에즈라 브리저, 그리고 나이트 트루퍼가 함께 있습니다. 스타워즈 팬분들이 이 제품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부품수는 382피스이고요. 가격은 79,900원입니다. 자, 11번째 제품은 소다 정글 메이커 세트입니다. 정글을 표현한 제품답게 나무와 풀숲을 브릭들로 잘 표현을 해주었죠. 파이프 브릭도 넣어주었고요. 귀여운 꼬충이와 핑크 헤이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뻐끔 플라워도 있는데요. 이 제품과 함께 두어도 좋을 것 같죠. 테크닉 브릭을 사용해서 마리오나 루이지와의 인터랙티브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다양한 미니 사이즈의 캐릭터들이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할인할 때 구매를 하고 싶네요. 부품수는 598피스이고요. 가격은 79,900원입니다. 자, 마지막 12번째 제품은 테일즈의 어드벤처 보트입니다. 멋진 보트가 메인 제품 같은데요. 이렇게 레버를 누르면 스피드 스피어가 발사가 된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배에 이렇게 싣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소닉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고리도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장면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피규어는 소닉과 테일즈가 있고요. 제품에서는 패러세일을 보트에 연결하는 장면도 있는데 이 줄이 고정이 될까 모르겠네요. 부품수는 393피스이고요. 가격은 79,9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2종의 제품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어벤져스 헬리캐리어도 신제품에 포함이 되었는데 제가 깜빡했네요. 댓글 고정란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요. 구매하기 전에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 7만원 이상의 제품들 중에서는 시티 제품과 마인크래프트 그리고 스타워즈 제품들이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저는 3차 영상에서의 제품을 사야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 3차 영상까지도 기대해 주시길 바래요. 자, 오늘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